아유, 아, 오늘은 고생했다. 아, 여기 이제 옥련시장이라고 그 사람들이 이제 송도에 운동할 만한 데 없다 그래서 오늘 헬슐랭가이드 달라고 또 내가 출장 왔다가 좋은 데 봐놨어. 좀 매니아들이 갈 만한 데가 없잖아. 피티샵이 많으니까. 느낌 있잖아 여기.
헬스장이 시장에 있어요?
아이, 시장 바로 옆에 있는데 강한 자들만 살아남는 헬스장이 있어. 따라와.
형님, 길이 이런 거 아니죠?
어, 아, 어, 믿고 따라와. 내가 저번에 인천에 출장 왔다가 운동 진짜 맛깔나게 한 곳이야. 헬스장 딱 가보면은 관장님이 그 애정이 느껴져, 헬스장. 인천 송도 옥련동 유일 명품 수입 헬스기구 딱 깔려있잖아. 머신 진짜 좋아. 그리고 강한 자만 살아남을 수 있는 헬스장이야. 야, 여기는 학원도 강한 학원이야. 어? 약한 학원은 안 돼.
응.
여기 보면 일 층에 벌써 관장이 기구 받고 빼놨잖아.
이거, <laughs> 이거 왜 여기 있어?
아, 나도 몰라. 그리고 여기 관장님이랑 통화하다 보니까 일 층에다가 엠티에스 해머 스트렝스 놔뒀다가 누가 가져갔대. 훔쳐갔대. 아, 진짜로.
아니, 엠티에스를 형님.
범인을 엠티에스, 아, 진짜 가져갔대.
그 머신 큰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걸 누가 가져가?
그러니까. 자, 아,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그 간단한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인천 연수구 옥련동에서 플랜 피트니스를 운영하고 있는 안동범 관장입니다. 뭐 저희 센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정상인들 다니기 좋고 또 운동 <laughs> 좋아하시고
그게 무슨 말씀이시죠? 아, 왜냐면은 제가 여기 센터 와서 처음 본 게 보면 건들거리지 말 것, 삼 인 이상 모여서 운동하지 말 것, 이레짐이 세 명이다 바로 퇴실 조치, 금지 약물 복용자 및 음주자는 입장에 불가합니다.
예, 예, 예. 네네.
내추럴인 사람만 이용할 수 있는 건가요?
그건 아닙니다. 근데 이제 인사를 잘해야 돼요.
아, 아까 약을 써도 인사를 잘하면 괜찮다.
음. 아, 인사만 잘하고, 네, 건들거리지 말고.
건들거리지 말고.
이거 진짜 이건 기훈 씨는 모르실 거예요. 이거 진짜 몰라요. 이게 어느 정도 심각할지는.
어떤 일이 있으셨길래 도대체?
뭐 스토리 하나만.
그러니까 뭐 일반적으로 무슨 꽤 유명 업체나 뭐 이런 데 기구를 설치하거나 이렇게 뭐 빼거나 이렇게 하러 갈 때 거기 코치예요. 이제 이십 대 초중반이야. 이제 문신 뭐 이런 건 상관없는데 갑자기 트럭에서 이렇게 차 뭐 기계 내리고 있는데 갑자기 이렇게 주머니에 이렇게 손을 꽂고 이렇게 와요. 그래서 아, 트레이너가 난 뭐
아, 트레이너가.
아,
사장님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진짜 잡히면 뒤진다 그런 애들 진짜로.
아니 근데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거를 안녕하세요. 그거를 제가 막 뭐라 하고 싶진 않아요. 왜냐면 저도 똑같은 놈이었으니까 잘 알죠.
어,
그러니까 동족 혐오 있잖아요.
<laughs> 나 하고 네네네.
인사를 실수님 이렇게 하면 어떡하면?
아니 먼저 하라고는 안 해요.
아니, 아니.
그러니까 제가 어 안녕하세요 인사하잖아요. 그러면은
아,
그거를 이제 제가 테스트를 합니다.
아.
환불을 할까 말까를 한 번에 하는 게 아니라 한 일주일 정도 인사를 제가 먼저 계속해요.
그리고 저는 또 궁금한 게 여기 헬스장만의 특별한 프로모션이 있더라고요. 나도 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게 뭐냐면 탈모인들을 대상으로 십 퍼센트 상시 할인, 뭐 미녹시딜 이런 거 관장한테 인증하면 십 퍼센트 할인을 해준다.
비오틴은 안 돼요. 비오틴 뭐 이런 확실하게 이제 전문의약품.
아, 비타민류는 안 되고 전문의약품. 근데 이, 왜 저런 프로모션을 하게 된 건가요?
아, 제가 이제 탈모가 와서 아, 지금, 지금은 이제 프로페시아를 먹어서 이제 많이 낫습니다.
한번 보여주실 수.
이제 그래서 그 의학의 도움을 받았어요.
오,
그래서
나 바로 십 퍼센트 할인이야. 상시 할인.
아, 그럼요.
말씀해주신 장점 중에 흡연자들이 다니기 좋은 헬스장이다.
예, 예. 아, 이, 아시잖아요. 그 헬스장을 가면은 애들이 입구에서 담배를 피고 있어요.
아, 맞아요.
근데 이제 일반 사람들이 담배를 피면은 그냥 흡연자구나인데 등치 크고 막 뭐 또 가뜩이나 문신 있고 이렇게 또 정상적으로 안 서 있잖아요.
애들이 티가 나죠. 네, 티가 나죠.
어, 티를 내, 내고 싶어 하잖아, 다들.
<laughs>
근데 막 여럿이서 담배 피고 있으면 그렇게 불량해 보이고 보기 싫은 게 또 없어요. 그래서, 그래서 옥상에 펴. 운동하시다가 전화 받으시면서 그냥 위로 담배 피러 가세요, 회원님들은. 그래서
어, 그래서 오늘 한번 헬스장을 한번 둘러보고 제가 여기를 왜 선택했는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세월의 흔적이 느껴지는 스미스 머신입니다. 케이블도 없고 이게 바로 직결적이라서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이게 진짜 무거워요. 직결적으로 찍어 누르는 느낌이 있어서 저는 이런 스미스 머신을 좋아합니다. 파나타 하체 라인이 두 개가 있는데요. 그냥 슈퍼 스쿼트랑 이제 pendulum 스쿼트가 이렇게 있습니다. 슈퍼 스쿼트는 항상 극찬하는 이유가 이 스쿼트를 자의적으로 해석하지 않, 않고 그대로 이제 직결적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운동이고, 이 pendulum 같은 경우에는 포물선 형태로 하다 보니까 힙이나 이런 데 좀 많이 집중해서 운동하기 좀 좋은 것 같아요. 둘 중에 선택하자면은 이 슈퍼 스쿼트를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에요. 요 두 개를 이게 구매해 놓으신 이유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제가 파나타를 진짜 좋아하는 이유가 운동감이나 이런 거는 뭐 사실 다들 사람마다 다 다르고 이게 무조건 좋다라고 말씀은 못 드려요. 근데 영상에 담길지 모르겠는데 아마 실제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구조물 느낌이 있어요.
맞아요.
이게 엄청 이뻐요.
음. 근데 우리나라에서 조금 비싸게 파는 느낌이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네네. 근데 원래 기구는 그 돈이 많다고 사는 게 아니라 이제 기압으로 사는 거라서 <laughs> 이제 제가 얼마 전에도 뭐 광주에 갔다 왔는데 거기 사장님 차가 그 케이 파이브 돈을 안 쓰고 기계에다가 박는 거잖아요.
음.
근데 그분만 그런 게 아니라 그 밀리언짐 사장님도 제가 듣고서 진짜 와, 아반떼인가.
아. 네.
근데 이 동네 뭐 근처 뭐 트레이너 관장들 보면 저보다 차가 다 좋거든요.
아니 진짜로 요즘에 그 보면은 성공파리, 차 막 자랑파리, 돈 많은 사람들 자기가 돈 많은 그 티를 잘 안 내요.
<laughs> 아, 진짜로.
이 애정 있는 관장님들이 사실 이게 머신 하나하나 이렇게 수집하시는 느낌이 너무 좋았고, 슈퍼 스쿼트랑 pendulum 스쿼트 중에 하나만 고르자면은 어떤 걸 좋아하시는지 이유도 좀 듣고 싶어요.
네. 음, 저는 pendulum. 허리가 안 좋아서 어쨌든 강도를 뽑아야 되죠. 다칠 수 있는 요소 자체가 없는 게 일단은 저는 되게 중요시하거든요.
음... 관장님이 허리가 아프시니까 바로 옆에 벨트 스쿼트 이 케이블을 타고 이제 전달이 되는데, 대표님 그럼 요것도 이제 같은 맥락으로 구매를 하신 건가요?
<laughs> 이거는 이제 뭐 별 생각 없다가 <laughs> 아니 이거는 이게 기구를 무슨 그 뜻을 갖고 막 이렇게 다 사는 건 아니에요.
지금 약간 지금 생각하는 느낌이 살짝 있으신데. <laughs>
그냥 어 가격 괜찮다 이러면 <laughs> 사고, 근데 써보니까 좋고.
아, 이 상태에서 그대로 앉았다가 올리면 아무래도 그 지, 무게 지지 자체가 상체 위에서 지탱되는 게 아니라 허리부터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안정적으로 좀 위험하지 않게 운동을 할 수 있는 그런 특징이 있는 게 이제 요 벨트 스쿼트고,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레그 프레스 있는데 뉴텍에서 저는 이 버전 잘 나왔다고 생각하거든요, 개인적으로. 왜냐면 이 롤 감도 자체가 굉장히 저는 이거 부드러워요. 뉴텍에서도 잘 나온 머신들이 어드밴스에서도 몇 개가 있고, 사실 모든 브랜드사들마다 다 좋다는 브랜드는 없어요. 그리고 이쪽은 이제 rack zone인데요. Rack은 이제 두 대가 있고 sling rack이 또 한 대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바닥 이거 진짜로 하신 거라고 들었는데,
네네네. 네네네. 간단하니까 고무블럭 사다가 그리고 나무 또 짜가지고.
네. 근데 이게 사실 대표님 그냥 쉽게 했다고 하는데 짠 바이브가 굉장히 많이 느껴지거든요.
<laughs>
이게 왜, 왜요?
근데 해야 돼요. 해야 돼요. 제가 이 일을 어렸을 때부터 하면서 애들이 이것만 하다가 아시잖아요.
<laughs>
이것만 하다 끝나요. <laughs> 그러니까 제가 그 트레이너 친구들이나 자기 걸 하려 하는 친구들한테 너 지금 빨리 은행 가봐라.
음.
대출의 벽을 느껴봐야 정신 차린다. 그 은행에서 <laughs> 대출의 벽이 엄청 높아요.
네, 그 프리랜서기도 하고 또 이게 정기적인 수입도 안 되다 보니까 사실은 대출해줄 이유가 없는 거지, 은행 입장에서는.
저도 겪어봤고. 그러니까 막 나 수업만 한다 이런다고 아무도 나 안 찾아주고 아무도 아무도 나 안 찾아주고 아무도 안 써.
<laughs> 아니 뭐 트레이너라면 이제 에버롤도 좀 직접 깔는 거는 진짜 이지한 거거든요.
아, 그렇죠.
에버롤 한 번도 안 깔아보고 칼로 못 맞춰본 애들은 오픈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에버롤이 뭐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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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직접 깔 수 있어요.
아,
그리고 여기 보면은 거울이 깨져 있어요, 대표님. <laughs>
아, 이게 그 누가 깨고 도망을 갔는데 범인을 못 잡았어요.
와. 아, 대표님, 그리고 저 그 궁금한 게 엠티에스 머신 도난 당했다고.
예. 아, 예, 예. 판매가 돼가지고 그 다음날 차가 온다 그래가지고 아침에 전날 빼놨어요. 근데 아침에 <laughs> 왔더니 없는 거야.
네.
그래서 아니 저는 아 가져가셨나 이래가지고 아, 사장님 이거 직접 떠가셨어요? 이렇게 물어보니까 아니래요. 고물하시는 분이 그냥 고물상에 넘기셨대요.
여러분, 엠티에스가 신품으로 사면 천만 원이고 중고 거래도 굉장히 비싸요.
예.
저는 살다 살다 엠티에스 머신을 도난당한 사람을 진짜 처음 만나봐요.
아, 여기 만만한 동네가 아니에요.
아, 알죠.
하이 로우부터 이제 converging row랑 다 이렇게 쭉 있어요. 굉장히 극찬을 하는 머신입니다. 이 arm 자체가 가져올 때 수축이나 이완을 가져갈 때 굉장히 자연스럽게 얘가 구동을 해주거든요. 이 길이에 따라서 이 힘의 전달이나 이런 게 다르게 느껴질 수 있는데, 그거를 얘네들이 해소한 게 이 핸들 자체를 이렇게 자연, 자연스럽게 자유도를 주면서 그걸 굉장히 좀 좋게 구현한 머신이라서 파나타 등 머신 중에 저는 이게 제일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대표님 여기 보면 테이프질이 돼 있는데, 어 대표님, 오, 오, 아니, 아니, 뭐, 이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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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머신이 잘려 있는 건가요?
네. 네. 이... 아니요, 다시 붙이면 돼요. 붙이면. 그러니까 이게 통프레임이에요. 건물이 좀 오래되다 보니까 엘베 폭이 되게 작습니다. 그래가지고 <laughs> 제가 이거 일 년 육 개월 기다렸거든요.
그래서
선박이 그 뭐 파나마인지 어디 운하에서 막혔을 때
아, 파나마 운하에서 그때 잠겼을 때가 있었어요.
어디 뭐 그래서 한 일 년 육 개월 만에 봤는데 너무 빨리 쓰고 싶은데 제가 웬만한 건 다 해봤는데 막 도저히 안 돼가지고 아 이거 자르자. 근데 이거
아, 대표님 근데 이거 팔지도 못해요. 이거 중고 잘라가지고.
아니에요. 이거 또 사갈 사람은 다 사가요. 근데 안 팔 거예요. <laughs> 잘라놓고 했더니 그 샤시 하시는 그 회원님이 오셔가지고 아니 뭐 저 창문 한 백오십이면 돼요. 막 이래서 아니 말을 하지. 그래서 이거를 이제 본사에 이제 의견을 올려가지고 버전이 바뀐 거예요.
아,
그러니까 프레임이 분해가 되고.
기구의 구조를 바꾸려면은 머신을 자르는 사람이 좀 등장을 해야 한 번씩 좀 약간 본사에서 좀 말을 들어주나 봐요. 그래서 운동감은 사실 똑같아요. 운동감이 아마 달라질 거였으면 일 년 육 개월 기다렸는데 <laughs> 대표님이 자르시지 않았겠죠. 이거 우리 그때 부슬이도 알지? 이게 손목이 자연스럽게 머신이 움직이거든요. 진짜 극찬을 할 수밖에 없는 운동이에요.
제가 조금 고민은 하고 있었어요. 아 이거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다가 기훈 씨가 그 하는 거 보고서 아 그래 사자. 아, 사실 뭐 이거는 안 팔 거예요. 이거는 계속 <laughs> 가지고 갈 거라서. <laughs>
이거는 진짜 명기예요. 혹시라도 안 해보신 분이 있으면은 이거 두 개는 꼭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 옆에 보시면 이제 시타델 풀다운이 있는데요. 많은 관장님들이 이제 구매를 하시고 평이 되게 좋은데 이게 앞으로도 좀 해서 저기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형태랑 똑같아요. 똑같은데 이게 왜 운동감이 좋을까 생각을 해봤어요. 근데 일단은 이 프레임 자체가 그렇게 얇지 않고 좀 무겁기 때문에 어느 정도 무게에서 오는 느낌도 있고요. 저는 이게 포인트가 사실 요 손잡이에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이 분절되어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아까 짐팔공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뭔가 내가 의도하고자 하는 움직임을 조금 더 자유도를 주는 편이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좀 많이 평가를 받지 않았나 싶어요. 그리고 이제 프라임에서는 그 원판 꽂는 데가 세 개로 되어 있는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근데 시타델 같은 경우는 보면 각각 지점별로 이제 무게를 세팅했을 때 걸리는 저항의 값이 조금씩 달라집니다. 좀 재밌게 운동하기 좋을 것 같아요. 만족도는 어떠세요?
만족도는 뭐 아주 좋고요. 뭐 이것도 뺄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이거 그리고 멋있잖아요.
아, 이게, 이게 아니, 제가 머신에 대해서 이론적으로 설명하고 이게 뭔 의미가 있어.
맞아요.
턱걸이봉 삼만 원짜리 살 때 고민하잖아. 근데 천만 원, 이천만 원짜리 샀는데 내가 설마 공부 안 하고 설마 비교 안 해봤냐 이거야.
맞아요.
근데 그거 백날 설명해 봐야.
약간 뜬금없지만은 파나타 핵 스쿼트 있습니다. 이렇게 살짝 세워서 동작을 할 수도 있고 완전히 눕혀서 이렇게 핵으로 할 수 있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요 패드가 조금 탁 잡아주는 느낌이 있어서 약간의 투박한 그런 아스날 스트렝스랑은 좀 차이가 있습니다. 굉장히 부드럽게 구동이 잘 되는 편이에요.
뭐 스쿼트 좋아하시는 분은 다 아시겠지만은 허리 부담이나 뭐 발목 가동성을 자꾸 발판으로만 한다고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고관절에서 보상을 얻어야 되잖아요.
맞아 맞아.
유튜브나 옛날 영상 보면 찰스 글라스가 여기에 폼 롤러 받치고 하잖아요. 그거를 이제 기계 자체에 만들어 놓은 거예요.
송도 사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선택지가 없어요, 여기밖에. 그리고 이 정도의 머신을 갖춘 데가 저는 인천 송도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더 헬스장을 하고 싶었고, 그래서 제가 연락을 드렸어요, 대표님한테. 대표의 그 프라이드가 느껴졌어. 왜냐면 머신들 구성 배치를 보면 그렇게 깔끔하게 안 해놨어. 그냥 <laughs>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라 그러지? 진짜 내가 좋은 거를 갖다 깔아놓은 느낌이 너무 와서 와, 여기 관장님 진짜 한번 만나보고 싶다, 사실 이 생각을 했었었거든요. 자, 옆에 보시면 이제 사이드 머신인데요. 얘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제 특징은 본인이 조금 사이드를 앞으로 하거나 뒤로 하거나 하는 거에 따라서 할 수 있고 다 이제 딱 갈려 있어요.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잠깐만. 녹슬었는데요?
예?
녹슬었.
아니 그 녹슨 그 스토리가 있어요.
일단은 진팔공 회장님이 저희 헬스장에 방문하신다는 얘기를 듣고 아, 준비를 해야겠다.
예. 네.
이쁘게 만들어 보자. 딱 밀고 나서 아 이제 철가루를 떼야 되지, 그 코팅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철분제를 발랐는데 휠 클리너 확 올라오듯이 갑자기 <laughs> 색이.
이 디자인에 옵션이 있는 거 아니었나?
아니 이게 저거 이게 달라요. 이게 그 그라인더로 미는 건 옵션이 없어요. 쇼트를 치는 거예요. 그게 비싸거든요. 아 이제 대당 사오십씩 받아요. 그래서 직접 하자.
저쪽이 입구인데 회장님이 들어왔을 때 좀 잘 보이고 싶으셨나 봐. 많이 발랐어. 철분 제거제를 좀 많이 발랐고, 제 진짜 대표님 진짜 리스펙하는 이유가 뭐냐면 요거에 대해서 또 눈물 없이 들을 스토리가 있어.
아니 뭘 눈물이.
미싱기가 있어. 아 진짜
이거죠. 그러니까 저는 무조건 직접 해봐야 돼.
미싱기로 직접 이제 머신에 가죽을 가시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저거 이제 하나에 이제 이만 원씩이거든요.
네.
저, 저, 이 옆에 보면 이제 진팔공 회장님 에디션 이런 이제 풀오버 머신인데, 제가 예전에 일 일 입장 왔을 때 어깨 삼두 했거든요. 이걸로 삼두 했어요. 아 근데 바로 뒤가 카운터인데 선생님이 말을 안 해주시더라고. 아, 요것도 이제 그 진팔공만의 벨트 형식으로 이제 무게가 전달되기 때문에 좀 중량이 올라갔을 때도 굉장히 좀 안정적으로 이 운동감이 굉장히 무겁습니다. 우와.
그리고 저는 이게 약간 유압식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런 의자들이 사실 당길 때 살짝 이렇게 움직여주잖아요. 저는 그것도 조금 수축에 도움이 많이 된다고 생각을 하고, 어떤 이유 때문에 놓으셨는지.
트레이너 할 때 다니던 헬스장에 이게 있었어요. 진짜 와, 이거 내가 나중에 헬스장 하면은 꼭 사자 하는 머신이 요렇게 해요, 이렇게.
그리고 짐팔공 보면은 저기 개미 모양이라고 해요. 개미가 이제 본인 몸무게보다 수십 배를 더 들기 때문에 이제 그런 데서 착안을 해서 로고를 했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 보면 머신들 굉장히 많이 있는데 꼭 굳이 짐팔공만 딱 걸어놓으신 이유가 있나요?
네네. 어, 회장님이 주신 거예요.
와, 그 짐팔공 회장님이 와서 감탄을 했던 머신이 하나 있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게 몇 년 된 거죠?
사십 년 됐어요.
사십 년 전에 출시된 머신이 여기 짐팔공 그 오리지널 라인이 있어요. 좀 이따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레그 컬이랑 레그 익스텐션이 이렇게 있는데 얘 두 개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나요?
롬이 가장 길어요.
아,
그거죠. 뭐 이거 새 거도 아니고 좋은 가격에 나와서. <laughs>
아니 근데 여러분 그거 아셔야 될 게, 대표님이 그냥 싸서 산 게 아니라 이거는 못 구해요.
진짜 좋아요.
구할 수 있는 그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중고로 나오면 그냥 사야 되는데 말씀하신 대로 알오엠 자체가 완전히 이렇게 뒤로 제껴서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단순 관절 운동이기 때문에 이런 두꺼운 벨트로 돼 있어서 그런 직결감이나 이런 것들도 잘 살린 머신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 다음은 제가 지난번에 출장 왔을 때 해서 감탄했던 머신인데요. 짐팔공 라인 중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운-, 머신이에요. 숄더 프레스인데요. 지속적인 움직임을 가져가기가 사실은 좀 프리 웨이트로 하면 어렵거든요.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쭉 이렇게 바로 고정이 되어 있어서 밀기만 하면 돼요. 이게 초보자들도 운동하기가 굉장히 수월하고 또 고급자들도 그 중량을 다루기가 굉장히 좋아요. 사람들이 나뉘는 게 있어요. 어, 나는 그거 어깨보다 뭐 팔꿈치가 더 아프다, 삼두가 더 아프다. 이 머신이 과연 그렇게 느껴지면 그 사람 몸이 잘못된 거예요. 저는 그렇게까지 생각을 해요. 이쪽에 보시면 파나타 하이 로우도 구비되어 있는데요. 펜타그래프 기술력이라고 해서 그 스프링이랑 arm이 들어가서 그런 어떤 그 저항 값 자체를 얘네가 세팅한 게 있는데 굉장히 느낌이 좋고 조정이 그때 가능하다고 하는 것도 담았었었죠.
main arm이 꺾여 있으면은 당겼을 때 바로 사선으로 똑 떨어지는 게 아니라 아래로 한번 가고 그 다음에 들어와요. 아, 이거 진짜 좋아요. 이렇게 하는 기계들이 몇 개 있거든요. 근데 그 중에 하나예요, 이게.
얘 같은 경우는 이제 lat pulldown circular인데요. 이게 약간 벌어지면서 이제 내려오는 그런 형태죠. 맨 첫 번째 이제 파나타에서 나왔을 때는 살짝 그 날아가는 느낌이 조금 있었는데 펜타그래프나 이런 굴곡진 부분들을 조금 더 개선을 하면서 그런 부분이 굉장히 많이 좋아졌어요. 그리고 펜타그래프가 이제 파나타에서 미는 그런 기술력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잠깐 설명드리자면 그냥 스프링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진짜 이거 서큐 이렇게 원을 그리는 형태 자체에서는 이거보다 좋은 거가 저는 없다라고 저는. 좁잖아요. 그러니까 날개뼈가 손을 넓게 잡는다고 <laughs> 더 근육이 많이 늘어나는 게 아닌데 이상하다 하는 머신들은 넓게 빠지게 돼 있어요.
맞아 맞아. 밖으로 가는 게 아니니까.
그러다 보니까 <laughs>
어? 아 잠깐만, 어디 저격하시는 거 아니죠?
아니에요. 저 그거 엄청 좋아해요.
아,
웃긴 게 그거 다 좋다고 하시는 대표님들 쓰시는 분 한 분도 없으세요.
우리나라는 예의가 중요하다 보니까. <laughs>
그리고 옆에 보시면 굉장히 괴물 같은 머신이 있는데요. 이제 요거는 이제 아마 보신 분들이 잘 없지 않을까 싶어요. 요즘에는 이제 아틀란티스 체스트인데, 어우, 확실히 옛날 머신이 물류비도 그렇고 자재값도 그렇고 옛날에 완전한 그 통프레임의 시절이 많이 좀 줄었잖아요. 굉장히 직결적인 걸 좀 좋아하는 스타일이다 보니까 좀 좋은 것 같은데, 조그맣게 컴팩트하게 놓고 장소 공간 안 잡아먹을 수 있는 머신들이 있는데 큰 머신을 놓은 이유가 있으신지.
뭐 사실 크기는 신경을 안 써요, 저는. 엘베에 실리기만 하면. <laughs>
이거 이만큼 큰데 어떻게 들어왔어요? 앞에 거
이거
뭐 다 분해하는 거죠.
잘랐는데?
다 분해해서.
불러가지고
네, 일도 아니에요, 사실.
<laughs>
제가 항상 꼭 말하고 싶은 게, 이 일을 하고 있는 친구들한테 나중에 오픈하면은 본인이 해야 돼요.
수업하는 거 좋아. 왜냐면 돈 버는 거 좋은데 진짜 헬스장 운영까지 나아가려면 진짜 바닥부터 다 알아야 된다 라는 말씀을 하시고, 저도 굉장히 공감을 많이 해요. 요걸 이제 구하고 싶어 하는 데 되게 많아요. 그리고 노익스강도 이거 사고 싶어 하는데 파는 데가 없어서 지금 못 사고 있습니다. 뭐 요걸 많이 담았으니까 내가 제일 좋아하는 플라이 머신인데 하나의 그 분절이 없어. 그래서 이제 가끔 가다가 플라이 느낌 잘 안 오시거나 어려우신 분들은 이 머신 하면 굉장히 좋고, 이렇게 앞에다 놓으면은 어깨 후면을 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하면은 이 패드가 이 팔 위에 위치하면서 어깨 후면의 느낌을 굉장히 잡기가 좋아요. 얘 활용도가 진짜 좋은 게 뭐냐면 어깨 운동하기 전에 이렇게 가져가면 요즘 더블 레이즈도 많이 하고 또 이제 어깨 측면에 조금 더 자극을 주고 싶다 할 때도 활용하기 되게 좋은 머신이에요. 얘는 약간 달라요. 예전에 이제 제스트짐에 있었었는데 관장님이 팔아버려서 제가 못하는데, 우야 우야 저만의 팁인데, 아유, 아유. 요거 저는 옛날에 한창, 한창 많이 했어요. 이쪽에 보시면 또 짐팔공이 있는데 얘 같은 경우 인클라인, 얘 같은 경우 숄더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좀 위로 올려놓고 시작을 할 수도 있고 이렇게 내려놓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간혹 이제 어깨에 무리가 간다던가 하시는 느낌을 좀 해소할 수 있는 머신이고, 무게감이 진짜 직결적이에요. 살짝 몰리거든요. 자연스럽게 좀 몰리는데 저는 근데 요거 할 때 뒤돌아서 하는 게 좋더라고요. 이 머신은 그 짐팔공 회장님이 오셨을 때 굉장히 감탄을 한 머신이라고 합니다.
그 회장님이 직원이실 때였나? 그때 만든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본인.
어... 이 운동감을 다 떠나서 역사적인 순간이다 진짜로.
야, 사십 년 전에.
네.
사실 틀어지기도 하고 좀 그런 형태를 많이 바뀌잖아요.
네네.
근데 주-, 이게 사십 년 된 것 같지가 않은데요?
네, 이거 없어요. 그래서 얻어 걸렸다. <laughs> 이거를 샀는데,
아, 파실 의향 있어요?
아니 이거 뭐 팔 이유가 없죠.
그쵸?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이제 약간 방금 사십 년 된 기구에 맞게 사이벡스 완전 예전 클래식. 이거 한 이십 년 넘었을 것 같은데요?
아니 이것도 제가 듣, 그 찾아보고 듣기로는 이것도 팔십육 년도 생산이라고.
야, 얘는 뭐 사실 운동감이 막 그렇게 막 달라지진 않은 것 같아요. 와, 근데 이런 클래식한 머신들을 하니까 이게 <laughs> 감회가 새로워요 지금. 이것도 직접 미신 거죠?
네, 다 밀었습니다.
와.
여- 근데 여기서는 기술이 살짝 발전하신 딱 그 느낌이.
<laughs> 아시는 거.
아, <laughs> 아니 저는 근데 이거를 진짜 엄청 리스펙하는 게 뭐냐면 자기 걸 이렇게 애정 갖고 진짜 머신 하나하나 이렇게 손수 막 가죽 깔고 이러는 사람들이 없어요.
<laughs>
저는 이런 헬스장들이 많이 알려줬으면 좋겠어. 왜, 왜 여기 모르지? 여기 좀 많이 아나요? 주변 사람들은?
제가 광고를 한 번도 안 했어요.
와, 진짜 대표님 이 말이 진짜인 게 일 층에 입간판이 다 빛이 발해가지고.
<laughs> 난 지금 좋아요.
왜?
난, 난 지금 너무, 난 너무 좋아.
아, 아, 또 왜냐면 테스트를 수많이 또 거쳐야 되기 때문에. 아.
난 지금이 너무, 아까 회원님들 보셨죠? 막 사람 많아도 건전하시고 자기 운동 열심히 하고 모난 사람 없고. <laughs> 그러니까 이게
<laughs> 계시다 싶으면 일단 인사부터 받고 시작하십시오. 그리고 이제
아니 근데 인사만 잘하면 돼요. 인사만 잘하면 저는 노터치합니다.
기구 꽝꽝 놓는 거는요?
그거는 어디 가서도 안 하면 안 되죠.
<laughs>
아니 문신을 해도 상관이 없어요. 이미 멋있어. 문신해도 몸 좋으니까 멋있잖아요. 멋있잖아.
왜?
문신을 막 일부러 가릴 필요가 없어. 그러니까 문신해도 돼. 근데 그거를 위협용으로 쓰지 말라고. 위협용으로.
겉멋, 겉멋 안 돼, 겉멋 안 돼.
그러니까 남들이 무서워요, 생각보다.
맞아, 그럴 수 있을 것 같아.
엄청 무서워요. 그 시스템이 갖춰져 있어요. 제가 없어도 회원님들이 이상한 사람 있으면 관장님 <laughs> 이러면서, 예, 밖에 있다가 또 들어와서 보면은 또 이 업종 애들이야.
아.
다 대부분이. 아, 왜 그럴까.
자, 그 다음에 등 라인을 또 볼 텐데요. 지금 요 머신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게 높잖아요.
네.
그래서 요걸 조금 예전에 좋게 했던 기억이 있는데, 요 머신은 왜 여기 살아남을 수 있는 것인지.
제가 여기 헬스장 처음에 인수하고 그때부터 있던 머신인데, 테크노짐 이게 있는 게 그때 있던 거예요.
어, 네.
저는 테크노짐 개인적으로 케이블 감도는 진짜 최고다라고 보거든요.
케이블. 그래서 이 대표님 이제 선호도에, 기호도에, 기호에 맞게 이 lat pulldown도 이제 테크노짐 걸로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옆에 보시면은 뉴텍의 명작이 나오는데요. 이 각도를 바꿀 수가 있어요. 이렇게 약간 살짝 누워서 당겨도 되고, 이런 형태로 이제 동작을 하는데, 저는 선호도에 따라서 발판이나 허리 기울기나 이 당기는 각도까지 세, 세팅을 할 수 있어. 이 long pull이라는 머신들 총 통틀어서 이 제품은 이제 뉴텍에서 진짜 손꼽을 수 있는 그런 롱풀에 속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제가 이제 출장 다니다가 알게 된 인천에 위치한 이제 플랜피트니스 헬스장을 쉽게 하려면 또 쉽게 할 수 있고, 또 굳이 이렇게까지 안 하려면 또 안 할 수 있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게 진짜 얘기를 하-, 나눠보니까 애정이 있으니까 이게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좀 촬영 쭉 해봤는데 좀 어떠셨는지.
네. 할 말은 엄청 많은데 <laughs> 여기에서 좋은 기억 있으신 분들도 있겠지만 저한테 혼나고 <laughs> 환불을 받으시고 그런 친구들 다시 와서 인사만 잘하면 저는 언제든지 다시 받아줍니다.
약간 평화주의자셔가지고.
운동하고 싶으면은 다시 언제든지 오시면 되고, 제가 아까 뭐 이 업계의 사람들 상태 안 좋다 이렇게 말은 했지만 그 친구들이 나중에 잘 돼야 제가 더 돈 많이 벌고 먹고 살아요. 다 어떻게 보면 제 고객이 될 수도 있는 거라서 좋은 스승님 만나고 좋은 환경 좀 이런 데에서 빨리 정신 차려서 <laughs>
정신 차리는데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어요.
아, 저도 좀 오래 걸렸어요. 나 처음에 나 엄청 멋있는 줄 알았어요, 저는.
아, 이런.
근데 아니더라고. 근데 좋으신 분들이 생각보다 정말 많아요, 이 업계에도. 저를 끌어주는 분들이 있는데 나의 태도를 보고 그 사람이 끌어주는 경우가 좀 있거든요. 그러니까 태도를 잘 하시면은 꼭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저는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탈모이신 분들은 상시 이제 십 퍼센트 할인이니까요.
<laughs>
혹시 탈모는 일, 십 퍼센트 할인 되나요?
뭐 십 퍼센트뿐만이 아니라요. 뭐 이제 많이 이제 나가신 분들은 뭐 거의 무료죠.
<laughs>
<laughs> 아니, 저는 지금 치료가 됐지만 아, 또 엄청난 스트레스거든요.
본인이 스스로 약간 헤이아치처럼 많이 나갔다, 그냥 운동도 시켜주신다고 하니까 탈모인들이 약간 성지가 되지 않을까. 오늘 그래서 인천 옥련동에 위치한 플랜피트니스를 이렇게 헬슐랭가이드 해봤는데요. 재밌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고, 이제 다음에 또 좋은 헬스장 있으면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Drive out and riding birds, honeyberry counting dogs. I do what I wanna do. 그게 나의 무니워. 너넨 꿈꾸지 말만 많지, just do it. Like Nike, just do it. Get to know me and I 내 flow 가 짧은 눈이 분위기는 chill.